나 이거 내가 이번에 나 이거 하면은 나 있잖아 욕먹을 수 있는데 그냥 해봐서 안 되면 편집하세요. 이 어디 가면 겪은 상황이야 실제로. 내가 막 코로나 한참 난리 났을 때 있잖아. 그 왜 이태원 섰을 때 있잖아. 그때 이제 젊은 애가 나한테 이게 예약하겠다고 이제 연락이 온 거야. 지가 보면은 진짜 알 거야 이거는. 근데 내가 이제 그랬어. 나이가 어려서 나는 정말 안 본다. 나는 여자 나이는 25 이상, 남자 30 이상 보는데 나이가 너무 어렸던 거야. 남자애가. 그래서 내가 걔한테 그랬더니 절실하게 봐달라는 거야. 그래서 딱 전화해서 그랬어. 너 볼 필요 없고 너 나한테 올라는 이유가 너 지금 나 무당이 아니냐. 씨 받을까 말까 이거 아니냐. 그랬더니 맞아요 이러는 거야. 그래서 야 네가 무슨 돈이 있다고 점을 보러 오냐. 됐어 너 그냥 그거 알았어. 그랬더니 막 절실하다고 해서 이제 왔어. 아, 내가 점사비를 안 보고 안 받고 봤다? 봤는데 이제 얘랑 내가 저기 <laughs> 제주도를 이제 같이 그러면 기도 가는 김에 가서 한번 시험을 해보자 너를. 그래서 내가 이제 그 모 나랑 같이 친한 모 도록 선생님이랑 신단 하나랑 넷이 간 거야. 갔는데 가다가 정체가 더 궁금한 거야. 이 새끼. 미안해. 이 자식이 정체가 더 궁금한 거야. 그 내가 아니지 어떤 성향인가.
뭐 하는 앤가? 아, 뭐가
그래서 내가 그랬던 건 야, 너 남자 좋아해, 여자 좋아하니? 이랬어, 내가. 그랬더니 선생님 좋아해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농담하지 마시고 자식아, 진짜로 너 남자 좋아하지? 근데 그랬어. 그랬더니 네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게이 아니야, 쉽게 얘기하면은. 그래서 내가 너 게이구나. 이제 그랬어. 근데 그날 이제 끝나 밥을 먹는데 이 자식이 뭐라는 줄 알아? 자기가 요새 일을 못하고 있대. 그래서 왜 그랬더니 그 클럽 있지? 이번 터진 클럽 있어. 거기 갔다 온 거야, 이 새끼가. 거기를.
같이 기도 간 거예요?
그래서 근데 날짜가 조금 겹치긴 하는데 그날은 아니더라고. 그 내가 이제 가만히 있었겠어. 이 개새끼 새끼야. 이제 너 쌍 새끼야. 너는 죽었어 나한테 이제. 너 코로나 걸렸어 나 죽었어 이제. 우리가 이제 밥 못 먹겠는 거야. 나 흥분해갖고. 그래서 우리 이제 갑자기 열나는 것 같아. 막 기침하는 것 같아. 막. 그래서 우리가 말씀 웃고 쓰고 이제 우리가 너 왔어도 안 돼. 너 빨리 가서 검사해. 너 코로나 검사해. 그래서 우리가 한동안 손님 못 보고 있잖아. 다 긴장을 한 거야. 막 괜히 열나는 것 같고 막 뭐가 뭐 알지. 그래서 내가 동생한테 전화해갖고 너 괜찮아 했더니 아니 나 코로나 걸린 것 같아. 이상하게 목도 아프고 막 배도 아프고 그래. 그래서 내가 아, 야 너 내가 좀 있으면 안 아프니 해줄게. 그래서 이제 연락이 온 거야. 못 믿겠어. 야 그거 보여줘. 문자 보내줘라. 이제 음성으로 나온 거야. 그래서 걔한테 음성이래. 그래서 너 그게 모르니까 자가격리해. 난 내가 정말 뉴스에 나와버렸다니까.
선생님 경로 다 오픈되고.
아니 씨부랄 나 진짜 무섭게 줄 알아? 내가 그래서 걔한테 뭐라 그러냐면 너 만약에 걸렸으면은 절대 무당에게 하지 마라 너. <laughs> 나 무당들 하지 마라 내가 했더니 그랬다니까 진짜. 너무 벌레가 나더라.
인지불하다.
하필이면 그때 딱 나 진짜 욕 나왔다니까 진짜. 나 그래서 저걸 죽일까 살릴까 저거를.